원거리에 대해서 특혜를 주네요 저번에 방패 퍼을 찍을 때 원거리만 특혜를 줬었는데 솔직히 나는 보기에 안좋아보이더라고요안 써봤을 자유를 확신못 드리지만 음, 이걸로 모든 멤버에게 적시적소 필요한 아이템이 맞춰졌죠 나가자 여관 한번 들리고 여행자는 무조건 여관부터 가야지 이 게임 분위기 나 이런 시대 너무 좋아. 판타지. <놀람> 운이 좋군. 사방팔방 뛰어하니냐할줄 알았지. 아 하... 누구냐? 내가 현상금이 걸려있거든요. 왜 그런지 나도 몰라요. 걷는 게 아니겠지 뭐. 바보. 아 뭐야 어떻게 변한 거야? 잠깐만 이게 뭐야? <laughs> 잠잠만 잠깐만. 어떻게 변한 건데? 어, 두워졌어 뭐야 스피디라. 잠깐만 무장해제 당한 거야? 뭐야? 왜, 왜 그랬다고? 에롤더안 되고 뺏긴 상태 같죠? 됐습니다. 됐고 650, 대장 아, 보여. 이게 뭔 일이냐? 아, 두 명이 뺏겼네. 됐고, 이게 뭘까? 와 이렇게 준다고? 곰복은 필요 없어. 딱봐 쓰레기야. 어, 고라이온 기록 복사. 복원 됐으니까 버려도 되죠 이거. 버려. 현상공구 고라이온 양자의 머리를 가져와라. 베레고스에 있다 만만치 않을 것이야. 동료를 데리고 있지, 난 600, 680골드 받게 될 것이야. 기록 복사했으니까 버리죠. 애사랑 마리안 기록 합나했지만 애미 도착했어. 됐고, 치명타로부터 보호능력 다투끼고 있잖아. 지금 그쵸? 버립니다. 이런 밖에 안 하더라고요. 줄 동료 있어? 아, 주는 거 되는 지 <laughs> 너, 너 이거 껴진다고 방패 들고... 아, 방패 들고 슬링. 어, 야, 좋은데. 예, 방내 위치가 닉시. 어떻게 되는 건데? 방어도 플러스 1. 어, 좋네. 가자. 아, 대기하면은... 대기하지 말고 한숨 때리자. 영안지기. Sorted. Never had r t s No sorry. 아 조정권이 없어 지금. 왕족은 아직 찾지도 못해서 없나 본데 여기 왕족이. 소은 장사가 시들하다. 장사가 시들한 건뭔소모일까요 풀렸냐? Better. You rang, Salt. Sort of. If none are better, I must. I'll do your what toil. You? I've done had enough of this. Something? If I must. What need ye dead? I'll do your toil. Nature's <sighs> servant awaits. 예스 <놀라> 오 옴니 프레젠트 오토리티 피언? 아이 케어 낫야 열어 아이프 댄 헤드 엔 나프 어데스 경치 되게 잘 받아먹는다 아얘 때문에 안되나 봐 아. 나와라 <놀라> <놀라> 구원 나쁘지 않죠? 스피디다 왓유 원트? 디스 웨이 그렇게 쉽게 딴다고? You ride. Right. I'm on it. C can I help you? I'll do my best. I could do more. I've done had enough of 는 h i s I've done e n o u 거 h 니 f this. i v 는 done enough of this. I've done e n o u g Show you justice. See? Such feats are easy when you learn to focus their energies through the light of Selune. Thank you for asking. My name is Rasad. I am merely demonstrating uh. some of the ways in which we sun soul monks reflect our spiritual light physical activity. May I tell you more about the Order of the Sun Soul? I see. I. Hey, why are you supposed to be then? Some sort of kick punk? I have come not to fight. Oh, so that's how it is, I hey? Your prince of I am not afraid to defend myself, but I do not seek out conflict without purpose. Oh, I get it. You're some kind of sim A sensual monk uses mind, body, and spirit in equal portions, but not to prove his martial superiority. Yeah, yeah, save it for temple school boy. If you're not gonna fight nobody, I won't waste any more time on you. Uh, I thank you. It is not always easy. In truth, I enjoy a good fight. You seem like someone who would appreciate the tenets of my order. May I tell you more about s a l u n the o l u f the inheritors of a monitor's power, the m a g n i f i c e n radiance inspires us to shine our inner light upon those in need. In the face of lies, we offer truth. In the face of h a t we offer truth. 정도가 like 되게 많이 돌아다니네요. You you 배런 게스트릴 자에이라가 있는 걸 보니 당신들이 내가 찾고 있던 모험가들이 틀림없군요. 나는 배런 게스트릴내 시계를 시정이요. 기꺼이 당신을 환영합니다. 이런 상황이 만약에 무척 유감스럽다. 어, 환영을 한다고 내가 지금 현상수배 걸려 있는데, 그건 중요한 게 아니지. 문제 저기 뭐야? 철부족에 대해 들어보셨나요? 여기 지금 심각한 상황이 모여있어요. 강부도 계속 실종되고 있고요. 캐넨 철광석은 어째서인지 오염된 상태라 강산은 거의 끝장난 상태예요. 마을의 경비병들에게 보내야겠지만. 상도 숙크하고 도적 돌로부터 마을을 보호하기 위해서 그들을 필요로 하기 때문에 함부로 보낼 수 없는 노릇이죠. 당신이 마을 남동쪽에 위치한 강산에 가서 문제를 해결했으면 좋겠습니다. 좋아요. 지역의 문제를 해결해 달라. 내쉽게시작한 얘기를 알아. 일단은 해결을 한 다음에 대화를 해도 나쁘지 않을 것 같은데. 목소리 왜 이렇게 걸걸해졌냐? 벽비 병들은 바쁘니까 아, 미기한 니아가서 해라. 여기 아닐 거 아니야. 가보자. 궁금하다. 건물 예쁘네. 아, 사원이니까 고쳐주겠지. 기부를 많이 하면은 명성이 올라간다. 고 내가 듣기로 기부를 해서 올라가면은, 그 수치만큼 이제는 명성이 올라가면은 값이 싸진다 그랬어, 판매를 할 때. 그럼 미리 기부를 해주는 건 나쁘지 않을 것 같은데, 얼마가 필요한지 모르니까 일단 거르겠습니다. 오블랩. 여유가 약간 생기면 그때 뭐 하죠, 뭐. 당장 뭐 필요한 것도 없고. 신전 일단 철광석 있는데 가기 전에 동료들을 케어해줘야 될것 같거든요 너희가 뭐 때문에 나한테 와있던거지? 퀘스트가 많이 끝났는데? 아 도착하는 거 자체가 퀘스트였으니까 도착한 시점에서 끝난 거구나 만약 내가 브레이지 신전을 데려서 준다면 그가 자칫 저준 제 때문에 체형 나가는 건 없을지 모른다. 브레이지 신전? 아 광산이 아래쪽에 있군요. 아이 맵이 바깥이네. 여기서 어떻게 이동하는 거기도 하지만 이건 일단은 광산으로 가서 알아내라. 이건 뭐야 아 그래? 겨울늑대 털가죽도 회수하고 당장은 세개네 뭔가 좀 많이 없어진 것 같은데 내가 거미잡으라는 것도 없어진 것 같은데 됐구요 없어진건 운명이죠 뭐아 챕터 1, 2아 오늘 시험에서 2가 된거야? 누구 맘대로? 나 지금 1레벨인데? 그러면은 1을 일단은 클리어를 해야겠네 그쵸? 엔타이 아들. 아, 왼쪽, 오른쪽 있던 길로 가서 해결하는 건가 보다. 어, 이 거미도 잡아야 되고, 지역 문제. 철교육이 둔하다고 했다. 철교육이 둔한 거는 여기서 철이 지금 생산이 안 돼서 그런 거겠죠. 오염이 돼서. 호의적인 환경이 다시 많을지 모른다. 침묵질도 해야 된다. 좋아. 맵 밖으로 나간 다음에 광산에 들렸다 다시 위로 가면은 전부 세이브가 되겠지? 뭐 좋은 곳이 주가 다야 대화가? 그지도 있네요. 그냥 위로 올라가 볼까? 아, you have been waylaid by enemies and must defend yourself. Hail and well met. 잘, 잘 만났어, well, that's the nice. We should kill that one last, Senjak. Such good manners. Such good manners. No, there's no reason for this to turn violent. And over your belongings and you may yet live. Uh, you should listen to Senjak, friend. Perhaps you've noticed our associates who are even now aiming their arrows at your hearts. Raise a hand against us and they'll cut you down. I Well, now then, empty your pockets. In. What's going on back there? This, this is impossible. 사람이... Saint Jack! Dorothea! I swear I'll crush the life out of you someday! You should be dead or rotting! I'm happy to see you, Dorn! Leaving you behind to take the blame was all Simeon's idea. He's the one you want, not us! Trust following orders is a coward's excuse, Dorothea! And I have. What a advances? She would have -co to especially when she has me. Changed door Senjak was the first to agree with Sinian. He always hated you. But you know, I didn't feel the what I saying. Ah, of course. But they have. To. You are both mewling cowards, turning on each other as easily as you. It didn't have to be this way. We've beaten you before, dawn We'll do it again. Attack! Ah, 아 내가 도와줘서 이제 어렵게 없는 거다. 아... 야불손한번 쓰자. 근데 원거리고. Go n man. 아 차가야. I'm on it. 내가 컨트롤할 수 있냐? 안 되지. 죽겠는데 이거? 힐 없는데?

What need you dead? You have needed me? I'll do my best. What did you do? You handled yourself well enough. As a rule, I do not rely on those who fight beside me. I'm you have an exception. My name is Khan. I've been hunting those two for almost a year now. That's two down and two to go. My powers are none of your concern, unless you are looking for a strong arm to join you. Wait, are you? I've heard of your. Ah. Traveling with you. 누굴 찾고 있는 거야? 그 그러니까 4명 네 중에 2명을 죽였고 2명이 더 남았다. 나를 배신해서 감옥에서 없게 만들었다. 나는 그들을 죽이기 위해 한 해를 보냈고 샌즈과 도로티아를 죽였으니 2이 남았다. 혼자 해면 잘하는 것 같은데. 아, 내가 둘라못 생겨서 정보를 안 줘. 아, 너는 정보 잘 캐낼 것 같아. 나도 못 생긴 애랑 같이 다니기 싫은데. 아, 그래. Very wise. We shall cut a bloody swath across the Sword Coast. Mutton Mongering. You wish me to leave? Hmm. You shouldn't make a habit of committing mistakes like this. They add on. If you change your mind, I shall be at the first time. Khalidan, the Chioskid is also?

Been waylaid by the and must defend yourself. Hail and well, traveler. We should kill that one last, Sen. No, no, there's no reason for the. You should listen to Senjak, friend. Perhaps you've noticed our associates who are even now. Now then, empty your pockets. What's going on there? This. Check out. 아니면 혼돈 동도 뭐 그런 거겠지 뭐. 약간 혼돈이구만이야 약간 혼돈이야. 보라색이잖아. Following... 보라색이 혼돈 아닙니까? 잠깐만. 얘 first... we'll yeah, 어디 갔어요? 헤이. <laughs> 스피티다. Hey, uh. I'm on it. You have been waylaid by enemies and must defend yourself. Hail and well met, traveler. We should kill that one last. No, no, there's no reason. You should listen to Senjak, friend. <sighs> Perhaps you've noticed our associates who are even now. Now then, empty your pockets and. What's going on back there? <laughs> this. This is impossible. 아, 이파서버 내가 할 말이야. 이씨 마법을 알려줬는데. 서버 m a n 못 p e o 다 제발 도망가. 도망가. 너무 아파 도망가. 아 도망가. g 야얘 죽여. Okay, I think he's ah! <sighs> oh. Hey! Oh. Yeah. Spit it out. I'm on it. You have been waylaid by enemies and must defend yourself. Hail and the web traveler. We should kill that one last. No, no, there's no reason. You should listen to Senjak, friend. Perhaps you've noticed our associates who are even now in. Now then, empty your pockets and what's going on back there? ah, i am not tired. This... this is impossible. ah, senjak, Dorn, i'm a trust. what, senjak? you are. it didn't have to be this way. we've beaten you before, Dorn. we'll Something do it again. it's hardly worth my time. you're right. my blade will cut, cut you down this side. i must. Item, am

이거 죽은 거 아니지? 아이템도로 뱉어냈어? 어.. 다시 넣어놓고 또불어그로잘 끌려있네 어그다 잡았네 놀란 듯 보이는데 아 도와줘서 기쁘네 내가 그요 I've heard of your 어쩌면 다음 기회에 돈. 맞아. 맞아. 음기회한겁니다프레일에도에 <laughs> <야, 갑판금 웃음> 야..뭐..뭔가 막 줬는데? 일단은 세이브를 하고 <laughs> 이게 뭔고생이음아나에에 싸운 거구나 어째 하나도 안보인다했어아 야, 셋 죽여가지고 저 아이템 저렇게 된다 보다. 야, 너도 이거 끼냐? 꼬맹아? 이게 뭐야? 아, 도적의 머리 가죽이야? 아, 저걸로 이제 해결하는 거네. 너 이거 낀다고? 아, 다낄수 있는 건가, 혹시? 아니야? 원래 냄비 뚜껑 같은 거는 껴줘야 되는 거 아닙니까? 너 무슨 방패냐 이거? 됐어. 너 무슨 방패끼니? 큰거껴 멋있잖아. 프레일보다 거미도 셌었죠, 쟤네 이거 다 판매를 합시다. I'm on it. 게스트 먼저 하고 갈까? 아, 그냥 나중에 하자. 아예 챕터 1부터 저는 클리어를 하겠습니다. 음, 원에서 베레고스트 여관 남쪽에 있는 곳으로 가죠. 먹으네. 아 너무 약해, 얘네. <laughs> 일단 가자. 원거리 동료 하나만 나와줘. 내 생각에 이 게임 원거리가 최고인 것 같거든요. 어그로 한 명한테 주고 돌리면 될것 같아요. 막 어떻게 들어가더나? 아 이거 마을이구나. 가자. 여간에 서쪽이라서 이쪽쯤에 있지 않을까요? 아 너무 어두워. You do not dream often, but the are vivid 당신 꿈을 꿀지 않았지만 오늘밤 꿈은 아주 생생했다. Walked, you 이제 오랫동안 걸었으나 이제 사실은 캔들킵한 가운데 돌아가는 것은 돌아와 있는 자신을, home home 자신을, 자신을 발견했다. 발견했다. 당신 옛날. 당신 앞에 어슴츠에 나타났지만, 오늘 갑자이 걸쳐서 닫혀 있었다. 병 너머로, 옛날 당신 방에 술불를 보았다. 하지만,